자, 그럼 십 번 문제부터 한번 풀어보자. 일 대일 대응 항등함수, 상수함수 골라오라 했거든. 기역 어때? 기역?
네요. 일 대일.
기역 일 대일도 되고,
대응도 돼요.
그러니까 일 대일 대응도 되고 항등함수도 되는 거지. 맞죠? 니은은? 그래, 이런 걸 상수함수라고 하는 거야. 상수함수. 디귿은?
일 대일.
일 대일.
그냥 일 대일 대응. 그죠? 일 대일 대응. 리을은?
일 대일.
어, 이것도 일 대일 대응. 하나씩 다 대응됐으니까. 이해 가지? 오케이. 자, 그럼 십일 번 보자. 십일 번은 우리 아까 했던 것처럼 일 대일 함수나 일 대일 대응이나 항등함수나 상수함수를 그래프로 한번 표현해 볼 거야. 그래프. 자, 칠번 봐봐. 항등함수는 어떻게 생겼다고요?
똑같이
항등함수? 항등함수 누구라 그랬어? y는 x. 그렇지. y는 x가 항등함수. 왜 그렇다고? 정의역의 값과 치역의 값이 같기 때문이지. 얘가 바로 뭐인 거야? a인 거죠. 이렇게 같기 때문이죠. 자, 그리고 항등함수, 상수함수. 상수함수는 뭐냐면 x에 있는 모든 값에 대해서 대응되는 y 값이 다 똑같은 거죠. 그럼 어떻게 생겨야 돼? 어, 그렇지. 이렇게 생겨야 되겠지. 물론 이게 밑으로 있을 수도 있지. 요걸 내가 y equal 별이라고 표현하는 거지. 이렇게. x의 모든 값에 대해서 y는 다 별이다. 이런 뜻이죠. 맞아? 자, 그럼 일 대일 대응 볼까? 일 대일 대응. 일 대일 대응 잘 봐. 아까 우리 한 페이지 넘겨서 함수가 되는 거 한번 봐봐. 함수가 되는 거. 아까 우리 함수가 되냐 안 되냐 했을 때 일 번, 삼 번 문제에서 일 번 됐었어?
네.
어떻게 왜 됐었는 거지? 세로선을 했을 때 교점이 하나니까. 이 번은 됐었지.
세로선 했어요.
사 번은?
됐어요.
자, 사 번을 예를 들어 볼게. 잘 봐. 사 번 예를 들어 사 번이 지금 어떻게 생겼냐면은 사 번이 지금 이렇게 생겼어. 그지? 얘는 함수가 돼. 왜냐면 모든 x에 대해서 y 값이 다 하나씩만 대응이 되니까. 맞죠? 근데 일 대일 대응은 안 돼. 왜냐면 일 대일 대응은 y도 x랑 하나씩만 대응이 돼야 되지. 근데 여기 별이라고 하는 함수값이 있다고 해보자. 근데 이 별한테 화살표를 쏜 남자애가 몇 명이야? 여기에도 하나 있고 여기에도 하나 있지. 그죠? 여기 있는 애를 엑스 원이라고 놓고 여기 있는 애를 엑스 투라고 놓으면 에프엑스 원과 에프엑스 투가 어때? 같지? 이러면 일 대일 대응이 되는 게 아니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그러면 즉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가로선을 그었을 때도 교점이 하나만 나와야 되겠네. 그쵸? 다시요.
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? 어떻게 판정한다고? 가로선을 그었을 때도 교점이 몇 개? 교점이 한 개만 나와야 이게 일 대일 대응이 되는 거겠지. 이를테면 이런 거 한번 볼까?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함수 그래프 중에 y는 x제곱. y는 x제곱이 아래로 볼록하게 이렇게 생겼지. 얘는 함수 돼, 안 돼? 함수 돼, 돼요. 왜? 대응되는 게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렇게, 그지? 그지? 근데 일 대일 대응은 안 되는 거야. 이렇게 그었을 때 교점이 두 개 나오니까 안 되는 거다 이거죠. 이해가? 자, 그러면 요거를 한 번만 더 해석해보자. 시험 문제에 이런 게 나오거든. 가로선을 그었을 때도 교점이 한 개이려면 그 그래프는 이런 모양이어야만 돼. 그래프가 계속 증가만 하던지 아니면 계속 감소만 하던지 그래야 되겠지. 감소를 했다가 올라가거나 증가를 하다가 감소를 하면 꺾여지면서 두 점에서 만나는 점이 생기겠지. 그래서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가로선을 그었을 때 교점이 한 개이다 라고도 말하지만 뭐라고 말하기도 한다? 증가함수, 감소함수여야만 한다. 근데 그냥 증가함수가 아니라 계속 증가만 하거나 아니면 감소만 하는 함수의 그래프의 모양이어야 한다 이 말이야. 이해가요? 자, 그런 차원에서 이제 문제를 한번 보자. 지금 우리가 풀었던 문제 십일 번 문제 보면 기역은 뭡니까?
상수.
기역이 상수함수지. 음. 니은은 항등함수. 디귿은? 디귿 일 대일 대응돼? 돼. 왜지?
가로수.
계속 증가만 하고 있으니까. 물론 가로선을 그어서 교점이 한 개라고 말해도 되고, 리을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. 리을 안 되는 거예요. 그지? 함수는 맞지만 항등도 아니고 상수도 아니고 일 대일도 아니고 다 안 되는 거다 이거죠. 이해가요? 네. 다시 질문. 니은은 일 대일이 맞습니까?
네, 맞아요.
네, 니은도 맞죠. 이렇게 판정하는 거예요. 이해가지? 이해가죠?
네.
오케이. 십이 번 보자. 십이 번. 십이 번. 자, 십이 번을 보니까 A가 뭐고 지금? A가 일, 이, 삼이고 B가 A, B, C, D죠. 그럼 봐봐. 일, 이, 삼에서 A, B, C, D로 화살표를 만들겠다 이 말입니다. 맞지? 일 번 함수의 개수 구하래. 일 번이 화살표 쏠 수 있는 개수 몇 개? 네 개. 이는 네 개. 삼도 네 개. 그래서 함수의 개수는 사의 세제곱개가 되는 거고. 상수함수는 어떻게 되는 거라 했지? 몰빵이죠. 그러니까 몰빵의 경우의 수는 A로, B로, C로, D로 해서 몇 개? 네 개가 된다. 이렇게 하면 되지. 얘가 자, 그럼 일 대일 함수 볼까? 문제는 없지만 일 대일 함수도 한번 보자. 일 대일 함수는 일이 쏠 수 있는 화살표의 개수 몇 개?
일, 일부터 쏴. 일단 몇 개? 네 개 있죠. 근데 만약에 일이 어딘가로 갔어. 그럼 이는? 그렇지. 이는 세 개밖에 없는 거야. 그러면 이도 어딘가로 쐈어. 그럼 삼은 두 개밖에 없는 거지. 이렇게 하면 일 대일 함수의 개수인 거지. 이해갑니까? 일 대일 대응의 개수는 있을 수가 없지요. 왜? 개수가 하나 남기 때문에 일 대일 대응은 안 되는 거지. 이해가요? 그렇게 정리하는 겁니다. 오케이? 십삼 번 봐봐. 십삼 번. 십삼 번이 뭐라고 돼 있니? A, B, C에서 어디로 간다? 일, 이, 삼, 사로 함수가 갑니다. 그죠?
네.
근데 거기 밑줄 그어볼까요? 두 번째 줄 끝에부터 엑스 원과 엑스 투가 다를 때 에프엑스 원과 에프엑스 투도 다르다. 이게 무슨 뜻이라고? 일 대일 함수라고. 이게 일 대일 함수. 맞죠? 음, 일 대일 함수. 자, 그러면 A가 쏠 수 있는 화살표의 개수는? A가 쏠 수 있는 화살표의 개수 네 개, B는 세 개, C는 두 개. 그래서 곱하면 몇 개다? 스물네 개가 된다. 됐습니까? 됐어요? 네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